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하 수아 수아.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제가 인천에 나와 있습니다. 인천 서해안 조개광장이라는 곳인데요. 바로 서해안 조개광장. 여기는 영종도예요, 여러분. 영종도. 제가 또 여기가 또 그렇게 유명한 맛집이라고 그래서 조개구이를 먹으러 여기까지 달려와 봤습니다. 자, 우리 또 서해안 조개광장에서 조개구이가 얼마나 맛있는지, 칼국수 먹는 것도 필수겠죠? <laughs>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광장. 요즘 우리 수정이가 서해 번쩍 동해 번쩍 아주 아주 그냥 열심입니다. 수정 먹지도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게 내부는 이렇고요. 지금 야외 테이블을 자리했는데요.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지금 바다가 보여요. 여러분, 잘 안 보이시죠? 잘 보이시나요 혹시? 저는 잘 보이는데 여러분들 화면에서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보시면은 밖에가 바다가 다 보이고 바로 여기에서 바로 조개를 구워 먹는 겁니다. 와, 완전 좋죠. 아, 요렇게 여러분 98,000원 세트를 시키면요, 일단 조개가 요렇게 나옵니다. 양념 조개고요. 가리비랑 각종 조개류 이렇게 있네요. 와, 깜빡이 안 켜고 침샘 폭행. 와, 정말 맛있겠죠. 사르르 녹는다. 치즈가 내 마음도 녹아버린다. 기가 막힌다.
수정 정자동님이 별풍선 14개를 선물했습니다. 소주 한 잔 피읍.
소주 한 잔. 소주 한 잔이 생각나는 밤이군요. 와, 대박이다. 와.
근데 여기까지
가리비 위에 치즈.
야,
와. 와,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그 중국집에 가면 새우 있잖아요. 새우, 크림새우. 크림새우에 나오는 그 크림 맛이랑 똑같아요. 존똑.
그 크림새우 그 약간 그 마요네즈의 맛과 설탕의 맛이 좀 합쳐진 그 크림새우 소스 무슨 맛인지 아시죠? 그 맛이랑 똑같거든요. 근데 그거를 조개 위에다가.
드실 수 있게 익혀 나온 거니까 바로 드셔도 됩니다.
와, 그리고 여러분 새우구이를 또 시켰는데 요거는 이렇게 또 익혀져서 나오네요. 새우구이는 여러분 이렇게 익혀져서 나옵니다.
몇 개만 드릴까요? 일단 3개 갖고 왔는데.
역대급 비주얼이에요. 완전 맛있겠죠?
실례했습니다. 안 드시면 치울까요? 저쪽으로.
얘가 진짜 대박이야.
손으로 빼도 빠지니까 빼갖고 잘라서 넣어서 드셔도 되고 그냥 빼갖고 드셔도 되고요.
저 국물이 끝내줘요.
그 이쪽에 있으니까 그 샌드위치도 네, 맛있게 드세요.
여기 안에 조개 많아. 가리비도 넣었어 내가.
와, 치즈! 여러분, 치즈가 이렇게 녹았고요.
오빠, 그거 알아요? 여자들이 자기 앞에다가 고기 갖다 놓고 조개 갖다 놓으면 설레 이거?
안에 또 아, 조개! 키조개.
나 안 설레. 안 설레잖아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거지. 아, 여러분 한입 하세요.
어, 너밖에 없다.
야, 이거.
맛있네. 칼국수도 먹어야겠네.
와, 이것도 소스가 되게 달콤한 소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없어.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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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예.
이것도 엄청 달콤한 소스인데.
여기는 먹느라고 조용한 거야?
근데 달콤한 소스랑
말이 없어.
이 초고추장 소스랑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은 저는 초고추장 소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우와. 와. 여러분 칼국수 비주얼 진짜 맛있겠죠? 조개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와우.
왜요? 아니래요, 오빠? 사오래요?
양파밖에 없는 이 파랑.
오.
반짝.
오.
근데 더 시켜.
지대로다, 지대로다. 제대로 먹어.
까먹은 거 봐봐, 머리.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오빠 그거 제가 머리 한번
칼국수 사람 살려. 끝판왕이죠, 끝판왕.
어떤 거이?
칼국수.
튀겨가지고.
오빠 여기 영향한 사람 있어.
와, 장난 없다. 와, 국물.
연이 이렇게 보고 있는데
국물 진짜 대박.
영목이랑 이번 주.
아, 그건 알았어.
와. 이거 진짜 웬만한 해물탕은 저리 가라다. 진짜 대박이야.
그 지금 연결시켜준 게 아니라 연결시켜준 게 아니라 집으로 만들어요.
유정 언니가 연결시켜. 아니야, 유정 언니가 잘해보라고 한 거야.
와, 진짜 이게, 여러분, 이게 진짜, 이게 지금 진짜 말이 됩니까?
그래, 어쨌든.
너무 맛있는데요?
새우 따로 안 들어가서 여기
네. 소자 2만 원, 대자 4만 원이고요. 소자가 사이즈에 따라서 7에서 8마리 나오고 있습니다.
대짜가
대자가 2,000원, 소자 2,000원.
와, 또 칼국수가 기가 막히네.
오케이.
대짜로 하나 주시고요.
네.
이것도 하나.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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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와, 진짜 미쳤다.
거국적으로 한잔해, 거국적으로 한잔해, 거국적으로 한잔해,
안타깝다. 축하해.
아.
거국적으로 한잔해.
끝났어. 이겼어, 이겼어?
축하해, 축하해.
네.
안타, 안타.
끝났다.
깔끔합니다.
아.
형 이제 덮어.
와.
덮어 이제.
끝났어.
거국적으로 오빠, 야, 오빠를 위해서 내가 술을 안 먹고 있었는데.
와. 이게 또 여러분 양동이에 끓였으면 뭐 말 다 했죠. 통통한 면발에 시원한 국물, 각종 조개.
아니, 연희가 여자가 너무 좋더라고.
장난이다.
와, 진짜 이거 뭐 어마어마해요.
그냥 오빠라는 호칭은 빼.
진짜 맛있어요.
연희, 현이 괜찮네.
정말?
연희.
와, 이게 또 개꿀맛이네 진짜.
계속 장난치다가 네 이름 계속 장난치다가 네 이름 나왔어.
칼국수가 진짜 또 와, 미쳤다.
수연이랑
나는 칼국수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 뭐 추가 주문 안 해도 돼?
내가 안 그랬잖아.
알았어.
승곤이 형이 갑자기 나는 그래가지고.
국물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왜 자기는 나는 하는 거야? 아, 나 여기 모기 물렸나 봐.
와, 이거 김치.
내 간장에 친구
아, 와, 미쳤다. 비주얼. 와, 와, 어떡해, 이거 잘 먹겠습니다.
신발이랑 뭐 옷가지랑 이렇게 있는데
버려야지.
와, 대박이다. 이거 새우 요리를 해다 주셨어, 완전. 와, 대박이다, 진짜.
또 하다가 집에 또 들어가 있는 남자애가.
이거 어떻게 먹어, 아까워서. 아, 대박이다. 와, 진짜 쩐다.
버리라 그러지, 뭐, 좀 귀한 거.
와.
지저분한 거야. 내가 집에
아.
헐랭.
야, 너 술 내놔. 술 아까워, 이거. 아유.
야, 뭐?
아, 야, 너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유, 바보지.
와, 여러분, 이게,
이거
왜냐면은 우리 둘이,
와,
먹다 착한 거야.
여기 둘이 이제 함께 했던 흔적들이
뭐하냐.
어,
있었는데,
여러분, 이게
그치.
그치.
그 흔적들이 너무 더러워졌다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야.
새우를 반으로 갈라가지고 그 사이에 치즈를 다 넣고 요리를 해주셨어요.
어, 뭔지 알 것 같아. 아,
아니, 이게 감정이입이 돼?
와, 이거 보세요.
뭐하는 짓이냐.
와.
비주얼 죽이는데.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연락이 돼서 다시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와.
아니.
결국은 왜냐면 앙금이 안 풀리는 거야.
와, 여기 사장님 장난 없다.
집에 다 못 먹네, 연희도.
얘기를 많이 못했네.
술, 반병, 반병.
그러니까 처음이랑 진짜 처음 좋았던 거랑 나랑 돌아갈 수가 없어.
아, 그치, 그거 진짜 맛있어.
그것은 없지.
그러니까 나는
팽가에 또 달라고 했어?
당연히 말도 안 되지.
이렇게 만났는데 나는 되게 옛감정이 되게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곳이었는데.
난 즐길 줄 아는
6개월이 맞지?
자리는, 예.
말 못했지.
근데 그걸 남자도
즐길 줄 알고.
그치?
근데 피한 거야 어쨌든 다시 만나자고.
와.
안 좋아해.
<gasps>
맞다, 맞다.
근데 왜 헤어졌어?
술자리는 좋아하고.
와.
그냥
야, 이거는
자리는 되게
그만큼 예전만큼 마음이 처음에는
요리야, 요리 그냥 얘들아. 이거 봐. 진짜 봐. 와. 요리야, 요리. 아, 크림새우. 와, 진정한 크림새우네.
그래서 이제는 왜냐면은 더 아픈 거잖아.
이게 진짜 크림새우네.
나는 다시
사장님이다, 사장님.
와, 진짜 미쳤다.
주식이.
좋아진다고 하니까. 그래서
내가 보내버려.
잘못됐대.
미안해 너무
와.
오빠들이
작아서.
아, 네네네.
많아갖고 나도 모르게 오빠가
그래서 사람들이 야 6개월 아니면 10개월 있다가 다시 만나지 왜 2개월
와.
아줌마 한마디 해줘. 아줌마.
있다가 다시 못 아니 그러니까 나는 집 때문에 연락을 받은 거야.
요즘은 술을 제일 안 차이 안 나잖아요. 내 살.
집에서
와, 여러분 여기는 인천
좋아하는 경주에서
원래 내가 지금까지 만난 연예인 중에서 제일 효도했던 분 같아.
영종도 소스까지 팍팍 먹고 갈게요. 아, 사장님 최고.
아, 내 애인 문자 왔네. 무신 오빠. 나 이럴 땐 뭐라고 대답을 해줘야 되냐? <laughs> 나 못 봤다.
나
크게 읽어봐, 크게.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단톡방이네.
난
단톡방이지.
말을 이렇게 해서 남자들 다 해주는 게 맞아.
오빠 갑자기 또 말 바꾸냐? 맨날 자꾸 말 바꾸냐?
야, 야, 민수가 너 살
뚝심 있게 해, 뚝심 있게.
지금이라도 달려와 이렇게.
빠졌잖아. 왜 그래, 니네?
아, 서로 너무 어색하니까.
내가 까는 거
맞아.
근데 그때 왜냐면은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마곡동이랑 우리 집이랑 바꿨다고
하셨더만
챙겨주고 싶은 여자.
있어요.
챙겨받고 싶은 여자. 챙겨주고 싶은 여자.
음.
받고 싶은 어쨌든 먼저 이제 그거 일본 거.
대야 오빠 오길 잘했지?
그랬어?
와.
오빠 나 짱 귀엽지?
이 덕분이다, 이 덕분.
그지?
예전에 이런 얘기
와.
아, 내가 챙긴다고.
나는 원래 여자친구 다 데려다주고 막 이거 맨날 했었어.
근데 대야 뭐냐 이거 뭐냐 뭐 아, 새우 뭐야 수염이 내 뭐가
근데 그치, 그게 기본이야. 그래서 되게 그런 거야.
와, 진짜 맛있어.
얘기 끝까지 들어봐.
근데 그걸 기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근데 요즘에는 그렇다.
기본이라서가 아니고 확실히 이제 혼자서 갈 때 위험할 거 그런 거나 그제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위험할 것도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오빠 빨리. 아 오빠래. 나 오빠라고 하니까
그래서
우리 떡을 하나 놓고 갈 거네.
나 일부러 결혼할 줄 알아서 제가 막 내려가가지고 남자친구가 광주 사람이에요.
그때 내가 어디다 내려줬더라. 약간 7호선역이었는데 어디다 내려줘. 집에 갈 수 있지.
부산 사람인데 내려가지고
그러고 <laughs>
거기까지 갔어?
거기 부모님 가서 나 밥 사드리고 내가 밥 사드리고
장난이야.
진짜.
앞자리 안 내려줄 거예요, 분명히.
너네 부모님도 갔어?
야,
중간에 내려줄 거예요.
창피해?
어, 창피해.
창피해?
완전 이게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같이 그냥 아무 자리도
그만
집에
아닌데 가서 밥
긁어.
가기 편한 곳으로 내려줄 거예요.
사드리고.
소스만 달라고 하는 거야.
아니, 소스가 너무 맛있어서.
오히려 부모님이 더 아쉬워하실 수 있겠다.
차라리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아예 시도를 하지 말았어야지.
내려. 부탁드리면 되나요?
저는 98,000원짜리 세트를 시켜 먹었는데 양도 되게 많았고 바닷가가 보이는 경치를 보면서 먹으니까 또 더 맛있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10시가 넘어서 와가지고 여러분 한 7, 8시에 오시면 정말 배경도 좋고 맛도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7, 8시에 여기 오시는 게 정말 제가 볼 때는 최고의 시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유하!
수하 수하.